각 분야별로 이렇게 좀
그 다음에 주변에서 저항
시흥시 교육정책과장 이경입니다.
법적인 지금까지 안 되는
아니면 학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일 년 동안 준비해 주신 미래형 시흥교육자치에 대한 부분을 어, 안을 만들어 주셨고 그 안이 교육부에서 또 어, 검토가 돼서 정책 단위의 어떤 시범 이런 운영을 그러니까 미래형 교육자치 협력지구에 대한 어떤 아주 뜻깊은 자리가 시작되는 역사적인 <laughs> 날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흥시가 교육부의 미래형 교육자치 협력지구에 선정됐다. 지난 십 년 동안 성공적으로 일궈온 혁신교육에 이어 시흥의 미래교육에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것이다.
그래서 오늘 많은 얘기들이 좀 나눠졌으면 합니다.
일월 십일, 올 한 해 미래교육지구라는 낯선 길을 함께 걸어갈 마을교사와 학교교사가 다 같이 모여 일박 이일로 마을융합학교 집중연수를 열었다.
결국 그 마인드의 그 변화인 것 같아요. 마을과 같이 또 지자체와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 시흥에서 이런 활동들이 그런 거를 더 시기를 당기고 촉진할 수 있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들어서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오월 팔일, 시흥 에이비씨 행복학습타운에서 경기도교육청과 함께한 미래교육 학습 모임.
대한 그 정도만 생각하자고요, 미래교육은. 애들이 꼭 왜 꼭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학교에서만 배워야 되냐, 아이들의 배움이. 그리고 교사 아닌 더 괜찮은 진, 그 재능을 가진 분으로부터 내가 하고 싶은 거 배울 수 있잖아요. 노래 잘하는 애는 노래를 할 수 있게, 춤 잘 추는 애는 춤을 잘 추게, 요리를 잘하는 애는 요리를 잘할 수 있게, 각자 잘할 수 있는 걸 더 잘해줄 수 있게 하는 게 수월성 교육이고, 그것들은 학교만 가지고는 안 되더라. 그래서 미래교육은 경계 없는 학교로.
그리고 유월 팔일,
지역에서 기반해서 지역에서 실행할 수 있는 체제 하에 시청교육청이 지원하는 시스템을 만들자.
장곡동을 시작으로 마을 순회 설명회가 시작됐다.
이게 미래교육지구 이제 좀 골격이에요.
어느 학교의 교육과정 그 과목을 개설하면
현장에서 느끼는 크고 작은 교육 현안들이 쏟아져 나왔다.
좀 한번 해보자.
주민자치위원장 병성훈입니다. 앉아서 말씀.
말로만 뭐 법을 바꿔야 된다, 뭐 예산이 더 있어야 된다, 뭐 아이들을 위해선 다 같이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같이 할 수 있는 그림이 올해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나와서 내년부터는 반드시 구현을 할 수 있게, 네, 그게 목표입니다.
미래를 더 나아가기 위해서는 함께 평등하게 같이, 오히려 뭐 사 차 혁명 뭐 이런 거보다는 기술적인 거보다는 어, 민주적인 시민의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시흥의 민관학 백육십오 명이 모여 현안별 열두 개 티에프팀을 꾸리고 백사십이 일간 장장 사십사 회에 걸친 치열한 공론화에 들어갔다. 시흥의 마을, 학교, 시, 교육지원청이 머리를 맞댔다.
일 번입니다. 위기학생 청소년이라고 하는 주제로 이게 어떠한 사업이고 어떠한 내용?
교육청 이제 위센터, 어, 지자체 학생 안전팀,
이 부모님들의 또 부모 동의 뭐 이렇게 그런 보호자 이렇게 찾아야 되고 이런 게
이천이십 미래형 교육자치 협력지구.
적으로 구도시권과 아까 말씀드린 신도시권에 맞는 두 가지 형태의
학교에서의 진로 직업교육, 그 다음에 중학교 단위의 자유학년제, 그 다음에 고등학교 단위의 고교학점제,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어떻게 하면 이 지금 이런 시대 on/off가 믹스된 blended learning이 가능할지를 고민해보고
어떻게 하면 학교 교사와 마을교사의 전문성 성장을 위한 체계적인 지원을 할 것이냐. 수업 역량 강화예요.
학교 시설 개방, 학교 공간 복합화에 따른 여러 가지 관리자 문제.
시범적으로 한번 그걸 열어보고
저희는 올해 이렇게 그 세부 항목으로 혁신 학교 운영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학교 운영에다가
왜 주민들이 참여하지 않을까? 참여만 활발하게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 자치에 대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운영위원회를 구성하게 돼 있고 실무위원회.
학교 안에서 선생님들이 사실은 지금
단위 학교가 할 수 있는
활성화라는 의제를 잡아서 어린아이부터 그런 놀이 관련한 청소년 동아리
저 정왕동 지역에 있는 학교들이 연계되어져서 이런 몇 가지 사항들 또는 예체능 부분
위기학생 청소년에 대한 공론의 장이 어, 보편화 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 예, 시작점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소박한 바람이고요.
고무적인 거는 각각의 그 주체들이 되게 갖고 있던 경험을 반영해서 어떤 생각의 확산을 많이 가져왔다는 거, 그다음에 서로 간에 이제 공유할 수 있었다는 게 첫 발걸음으로는 되게 좋은 긍정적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학교와 마, 마을의 필요와 요구를 대학과 어떻게 예, 접, 접목시킬 수 있는가, 그 접목을 통해서 어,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어떻게 성장하고 우리 지역이 어떻게 예, 건강한 교육 생태계를 갖추게끔 하는가를 더 고민해서 어, 지역 주민에 예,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절은 가을로 변했다. 십일월 사일부터 시작된 이천이십 시흥 혁신교육 컨퍼런스. 열두 개 티에프팀이 백사십이 일간 논의해온 결과를 토대로 좀 더 구체적인 실천 과제를 모색해보는 일 차 실천 포럼. 시흥의 교육 현안이 총망라된 열네 개 세션이 유튜브로 생중계됐다.
교육청소년과 김진옥 주무관님 손 좀 한번 들어주실래요? 예, 반갑습니다.
아래로부터 교육 의제를 모으고 또 국민들의 참여를 바탕으로 해서 교육정책을 수립해가는.
네, 반갑습니다. 학교는 감싸고 어, 지역사회하고 분리된 형태로 민주주의를 배우고 가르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시흥은 이러한 협력 모델을 상상합니다. 시흥교육자치협력센터, 시청 교육지원청이 혁신교육을 중심으로 통합근무를 시작하고 통합된 센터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학교 안팎을 넘어서 어떻게 더 일반자치와 교육자치가 협력할 것인가, 지역교육이라는 같은 그림을 미래교육으로 그려나갈 것인가, 이것이 시흥의 과제입니다.
지역 주민이 결, 그 공간 복합화에 대한 결정 주체가 돼야 된다는 게 가장 많았습니다.
최근 저 코로나로 인해서 마을과 학교가 제대로 연계되지 않으면은 미래 교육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 없지 않을까라는 고민 속에서
애초에 고민이 학교 도서관과 시 도서관을 함께 하자는 고민이 있어서 그렇게 오픈이 돼요. 이 공간이 일 층에 학교 교실 하나를 터주신 공간인데 여기에서 아침에 틈새 돌봄이 일어나고 있어요.
긴 시간 참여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세션 이, 삼 진행을 맡게 된 군서고등학교 교장 이용규입니다.
고교학점제는 다양성, 선택, 책임이라는 핵심 가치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교학점제 주제로도 관심을 너무 많이 갖고 이제 지속적으로 학습해 오시고 오늘 또 이런 논의의 장을 마련해 주신 거에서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이제 그 이전에 아마 이런 거 배경이 혁신 교육하고의 그런 토대가 되어서 고등학교 교육까지 이제 그 담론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
반곡중학교 박석준 교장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됐는데도 팔십 퍼센트 아이들이 자기 진로에 대해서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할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건 어, 우리 진로교육의
교육과정을 만드는 것부터 수업을 하는 것까지 같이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이들도 그렇고 교사도 그렇고 상상할 수 있는 그 범위가 되게 제한적이라는
할 일은 많다. 아직 할 일이 많고 그 다음에 이거 우리가 걸어온 것이 그래도 그래도 또 걸음이 되고 밑거름이 되고 추진력이 되지 않을까.
교육,
또는 자치와 관련된 분야의 얘기들이
학생이 중심이고 그 아이들이 어떻게 잘 성장하게 도울 건가.
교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은 학교에서, 그리고 거기서 안 되는 것들을 정말 전문적인 쪽에서 또 다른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로 길러내는 거, 이걸 좀 저는 시흥시에서 제일 먼저 해보시면 좋겠다.
이제는 도의원이나 일부 교육부를 관장하는 국회의원들한테만 맡길 것이 아니라 이제 기초의원서부터 지방의 지역의 교육정책과 청소년 정책에 통합된 그런 관심을 가지고 이런 공론장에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아프리카 속담이 있는데요. 지역의 모든 인적 물적 지원이 잘 이루어져야 되고,
부처별로 흩어져 있는 돌봄 체계를 영...
마을과 학교가 공감하는 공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마을 내 존재하는 다양한 직업군과 컨텐츠를 확보를 하고요.
시흥스쿨세어 시스템이 학교 복합화 공간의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줄 솔루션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런 걸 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그런데 이렇게 만약에 교육지원청 그리고 여기 시흥시에서 이걸 하기로 마음 먹은 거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거고요. 요 단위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시도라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온라인 수업 플랫폼에 대해서
지역과 국가가 사실은 분리되면 안 되고요. 사실은 사용자는 하나거든요.
코로나와 다른 전염병들과 함께 살아갈 텐데 그거에 대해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만들어 놓지 않으면 학교는 멈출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산 시스템 등 운영 부분에 대해서
마을교사 풀 내실화 방안에 대해 절차에 대한 안내나 매뉴얼이 없고 제출 서류가 학교마다 달라.
혁신교육을 넘어 일반자치와 교육자치의 지역교육 통합 플랫폼, 시흥교육 자치협력센터.
그런 거버넌스들이 어떻게 층위별로 잘 엮어서 나갈 수 있을지,
누가 논의하고 참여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여전히 있습니다.
교육 주체로 계시는 분들이 그분들의 목소리로 꺼내놓은 어, 교육에 대한 이야기들, 이 목소리를 우리가 어떻게 담아낼 수 있을 것인가.
주민들이 의사결정하고 주민들이 발의하고 그리고 주민들이 논의하고 실천하는 이런 구조를 어떻게 만드는 것이 핵이라고 생각합니다.
위기아이들 그 권리 실현이라는 주제로
학교에서 바라보는 위기아동 청소년 연계관리 시스템 및
모니터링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시흥혁신교육포럼 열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교육 사각지대에 지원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의 비율이
이주 배경을 가지고 있는 아동 청소년들은 조금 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이런 다양한 기관의 전문가들이 함께 모이는 이 자리를 통해서 담론이 계속 형성이 돼야지만 현장으로 옮겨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청과 시청이 그리고 지역의 대학이 그 교육적 필요와 요구에 부응할 수 있도록끔 어, 그동안에 쌓였던 벽들을 허물고 새로운 어떤 개혁들을 해내야 이 교육적인 요구와 필요가 실현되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일 차 실천 포럼 열네 개 세션의 유튜브 누적 조회수는 십이월 일일 현재 삼천칠백육십삼 회. 치열한 고민과 다양한 전문가들의 논의가 담긴 이 영상 기록은 시흥 미래교육의 길잡이로 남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시청 교육자치
십일월 이십일 시흥 혁신교육 컨퍼런스 이 차 정책 포럼이 열렸다. 시흥의 교육 리더와 중앙부처, 국가교육회의, 경기도교육청 실무자가 마주 앉아 허심탄회하게 서로의 생각과 의견을 나눴다.
굉장히 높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저 또한 통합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흥 교육자치 협력 모델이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실행해 나갈 건지를 좀 그려나가고 있는
청소년 안전망 협업체제에 대한
아주 작은 동단위에서 위기 학생 청소년 현장 지원센터라고 해서
교육청의 위센터와 시청의 씨와이엔에스 시스템과 대학이 지원하는 통합 플랫폼을 만든
시흥시는 이제 공동주택에 돌봄 공간을 마련해 지자체가 운영하는 온종일 돌봄
지금 저희가 지역형 허브로서 원클릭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행정적인 부분,
중학교 학생들이 갔을 때의 시험 프로그램하고
상시적으로 만날 수 있는 협의체를 구성한 시급히
시흥은 공간에 대한 시소라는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시월 칠일자로 시흥시 주민자치회 관련 조례가 개정됐습니다.
같은 고민을 공유하고 있는 공론장 멤버의 일원으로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누고
교육 협력의 문제, 그리고 그 교육 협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기초 교육 자치가 가능한지, 기초 교육 자치를 강화하기 위한 방안이 뭔지, 그리고 주민 교육 자치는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이런 얘기들이 좀 충분히 되면서 문제 본질을 좀 다가갈 필요가 있다.
주민자치회는 지금 이제 교육 분과라든지 청소년 분과를 새로 지역에서 안건에 맞게, 현안에 맞게끔 새롭게 구성하고 없애거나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미래교육 관련해서 지자체, 또 지역의 각 관련 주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교육 시스템을 잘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배울 점이 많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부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제삼지대 만들자는 거예요. 제삼지대 만들고 그거는 네 거 내 거 따지지 말고 공동으로 출자해서 공동 주인하고 실제 주인인 주민들한테 운영권을 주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법적인 지금까지 안 되는 여러 법적인 장애물들이 있으면 요 지구에 한해서 삼 년 동안 특례 인정한다.
이제 다섯 개 부처가 올해 이제 업무 협약 맺고 매달 한 번씩 이렇게 모여서 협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지역을 좀 어쨌든 보자는 거고, 지역의 어려운 점을 우리가 중앙단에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지역에 맞춤형으로 조금이라도 뭘 만들어 보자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정책과의 핵심은 혁신입니다. 아, 혁신은 말 그대로 아, 못하는 것을 하도록 하는 게 혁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교육청에서는 우리 시흥에서 미래형 어, 교육협력지구 부분에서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미래 어, 협력지구가, 교육협력지구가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고 그리고 어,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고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편안히 돌아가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 한국형 지방교육자치, 더 나은 미래교육을 꿈꾸며 쉼없이 달려온 시흥의 여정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 시흥 혁신교육 컨퍼런스 삼 차 미래포럼. 우린 다시 또 한 걸음을 내딛는다. 함께 멀리.